오늘은 미국 정치와 경제에 동시에 큰 파장을 불러올 소식을 다뤄볼게요. 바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밀어붙였던 광범위한 관세 정책이 결국 미 연방 대법원으로 넘어갔다는 소식입니다. 단순히 무역 분쟁 차원을 넘어 앞으로 미국 대통령이 어디까지 경제 정책을 독자적으로 결정할 수 있는지를 가를 중요한 사건이라는데요. 쉽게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상황부터 정리할게요. 트럼프 대통령은 집권 후 무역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사실상 모든 국가에 최소 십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했습니다. 일부 국가는 마약 밀매 차단을 이유로 추가 관세까지 매겼죠. 하지만 이런 정책은 공화당이 오랫동안 유지해온 자유무역 기조와 정면으로 충돌합니다. 공화당 내부에서도 관세로 미국 경제를 보호하는 건 이해하지만 이렇게 전방위로 때리는 건 전통적 보수주의와 맞지 않는다는 불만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사안은 단순한 무역 정책 논란을 넘어서 대통령의 권한이 어디까지 허용되는지에 대한 헌법적 질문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만약 대법원이 트럼프 대통령의 손을 들어준다면 앞으로 어떤 대통령이든 국가안보를 명분으로 경제 정책을 마음껏 바꿀 수 있는 길이 열릴 수 있습니다. 보수 진영 내부에서도 권력이 지나치게 집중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법리 개념이 하나 등장합니다. 바로 중대한 질문 원칙입니다. 최근 미 연방 대법원이 여러 판결에서 사용해온 법리인데요. 쉽게 말해 대통령이 지나치게 광범위한 정책을 일방적으로 추진하려 할 때 의회의 의도를 넘어섰다고 판단되면 제동을 거는 역할을 합니다. 바이든 행정부의 기후 정책, 코로나 대응, 학자금 대출 탕감 정책도 이 논리에 따라 무력화됐죠. 흥미로운 점은 대법원이 보수 성향이 강하다는 겁니다. 더블유에스제이는 이 원칙을 트럼프 대통령에게도 똑같이 적용할지 주목된다고 했습니다. 자신들이 만든 법리를 자기 진영 대통령에게 적용해야 하는 상황이니까요. 이게 바로 이번 사건이 단순히 경제 이슈를 넘어 정치적 상징성을 가지는 이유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근거로 내세운 법은 천구백칠십칠 년에 제정된 국제긴급 경제권한법 아이이피에이입니다. 하지만 이 법은 관세를 직접적으로 언급하지 않고 지금까지 어떤 대통령도 이를 수입품 관세에 활용한 적이 없습니다. 메릴랜드대의 마크 그레이버 교수는 대법원은 대통령의 행정 권한 주장에는 우호적이지만 의회의 권한을 노골적으로 침해하는 경우에는 제동을 걸어왔다고 지적했습니다. 즉 이번에도 대법원이 트럼프 대통령의 조치를 제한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이번 판결은 경제적으로도 파장이 큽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은 글로벌 공급망에 큰 영향을 줬고 미국 내 물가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만약 대법원이 관세 권한을 제한하는 판결을 내린다면 앞으로 대통령이 일방적으로 관세를 부과하는 일이 어려워지고 국제무역 질서에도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결국 이 사건은 트럼프 대통령 개인의 문제를 넘어 미국 대통령의 권한을 어디까지 인정할 것인지, 그리고 의회와 행정부의 권력 균형을 어떻게 재정립할 것인지 결정하는 중요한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
차기 행정부가 누가 되든 이번 판례는 활용될 수 있으니 투자자 입장에서도 앞으로 미국의 통상정책 방향을 가늠하는 중요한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사건은 단순히 미국 정치 뉴스로 넘기기 아까운 이슈입니다. 앞으로 달러 환율, 글로벌 무역주, 관세에 민감한 기업들까지 영향을 받을 수 있으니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빠른 정보는 아래 텔레그램 채널에서 확인하세요.